가성비 IT 기기 총정리 영상의 인트로입니다. 닌텐도, 스마트홈, 주방템을 아우르는 꿀템들을 소개합니다. 조이콘, 문센서, 허브, 튀김기 등 실용적인 제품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 충전을 간편하게 호후 아이페가 충전 허브로 그린과 화이트 색상 중 마음에 드는 컬러를 선택해보세요. 만 사천삼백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스마트싱스 전용 문열림 센서로 스마트홈을 더욱 편리하게, 간편하게 문 열림, 닫힘 상태를 확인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스마트한 일상을 경험하세요. 삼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COCOYOU 멀티 유에스비 허브 모니터 받침대로 깔끔한 데스크테리어를 완성하세요. 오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이만 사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책상 정리를 도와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헤이홈 스마트 리모컨 허브 mini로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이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 팔천사백 원의 티비 액세서리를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연결하여 편리함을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주방의 즐거움을 더해줄 키친아트 허브 전기 튀김기. 넉넉한 쓰리엘 용량으로 맛있는 튀김 요리를 간편하게 즐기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.